안녕하세요. 동글동글 동글이 여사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손가락 놀이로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그런 놀이를 간단하게 배워볼까 합니다. 자, 저를 잘 따라해 보세요. 손가락을 이용을 하는데요. 곰다리가 우리 손가락 중에 가장 굵으니까 엄지손가락을 합니다. 엄지손가락. 곰다리 네 개죠? 곰다리 네 개. 자, 새다리는 새끼손가락에서 가장 얇은 새끼손가락으로 펴줍니다. 새다리 몇 개일까요? 두 개입니다. 자, 곰다리, 새다리. 자, 곰다리는 네 개, 새다리는 두 개. 네, 이 내용을 어, 이어서 노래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를 잘 따라해 보세요. 곰다리 네 개, 새다리 두 개, 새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곰다리 네 개, 새다리 두 개, 합이 여섯 개. 아, 어려우셨나요? 아, 저, 저도 처음에 어, 이게 뭐지? 아, 헷갈린다? 쉬울 것 같은데 어, 굉장히 좀 헷갈린 부분도 있습니다. 한 번 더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다리 네 개, 새다리 두 개입니다. 그리고 합이 여섯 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곰다리 네 개, 새다리 두 개, 새다리 두 개, 곰다리 네 개, 곰다리 네 개, 새다리 두 개, 합이 여섯 개. 네, 잘하셨습니다. 쉬운 듯 어려운 듯. 아, 손가락을 이용해서 기억력을 향상시키며 인지력을 향상시켜주는 아주 간단한 손가락 놀이 음악입니다. 네, 생각날 때마다 따라서 한번 해보시는데요. 어, 생각 외로 쉽지 않아요. 다음 시간에도 손가락을 이용한 놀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세요.